송도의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곳. 오늘은 IFEZ City Guide와 함께 인천도시 역사관을 둘러볼게요. 입장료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들어서자마자 시선을 사로잡는 건 클래식 자동차예요. 천구백육십팔 년식 크라운과 천구백칠십 년식 코로나. 지금은 보기 힘든 희귀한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빈티지한 매력 덕분에 사진 찍기 좋은 포인트로도 인기예요. 이어지는 근대 도시관에서는 천팔백팔십삼 년 개항부터 광복 시기까지 인천의 변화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옛 생활 모습을 담은 사진과 자료, 그리고 당시 건축물 모형이 전시돼 있어요. 무료 전시임에도 퀄리티가 뛰어나서 교육적으로도 의미 있는 공간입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 거대한 인천도시 모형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송도, 영종, 강화까지 세세하게 표현돼 있어 인천의 스케일을 한눈에 느낄 수 있죠. 버튼을 누르면 특정 지역이 불빛으로 표시돼 재미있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같은 층에는 기획전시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현재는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한 전시 되찾은 조국에서가 진행 중인데요. 그래피티 아티스트 레오다브의 작품을 통해 독립 영웅들을 새롭게 조명합니다. 즉흥성과 다채로움이 어우러진 그래피티로 광복의 의미를 더욱 생생하게 느낄 수 있어요. 삼 층은 어린이와 가족 단위 관람객들에게 인기 있는 공간이에요. 동화 같은 스토리로 꾸며진 기획전시 시골쥐의 도시여행이 열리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도시 풍경과 레트로한 생활 공간이 재현돼 있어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슈퍼마켓, 문방구, 만화방 등 옛날 감성이 물씬 풍기는 코너들이 가득해요. 아이들에게는 새롭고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공간입니다. 특히 농사체험 구역이 인기예요. 무, 당근, 배추 모형을 직접 밭에 심어보고 뽑아보면서 농촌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죠. 이처럼 인천도시 역사관은 과거의 이야기와 오늘의 도시, 그리고 미래의 비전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역사 공부는 물론 감성과 추억까지 채워주는 특별한 장소, 송도 방문 시 꼭 들러보시길 IFEZ City Guide가 추천합니다.